들어갑니다. 1문단. 뉴턴은 물체의 위치 및 속도는 관찰자의 운동 상태에 따라 상대적이지만 시간과 길이는 관찰자와 무관하게 일정하다고 보았다. 첫 문장부터 위치 및 속도와 시간 길이라는 두 가지 항목으로 구별돼서 지문이 시작되고 있고요. 관찰자의 운동 상태에 영향을 받는지 받지 않는지 이렇게 두 가지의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로 인해 우주 어딘가에 공간적으로 완전히 정지한 좌표인 절대 공간과 우주 어디에서나 같은 빠르기로 흐르는 절대 시간이 오랫동안 당연시되었다. 앞 문장과 연결, 시간과 길이는 관찰하는 사람과는 관계가 없이 언제나 일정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요. 그거에 따라서 절대 공간과 절대 시간이라는 개념이 당연히 맞는 말이다라고 생각이 되어 왔대요. 하지만 아인슈타인은 광속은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진다는 가정에 기초를 둔 특수 상대성 이론을 바탕으로 시간과 공간은 관찰자에 따라 상대적이라고 주장했다. 뉴턴의 입장과 대조되는 내용이다 하는 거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시죠? 시간과 공간도 관찰자에 따라 상대적이다 하는 거. 근데 이렇게 관찰자에 따라 시간과 공간이 상대적으로 나타난다라고 주장하는 것의 근거에는 광속, 빛의 속도 자체는 어떤 상황에서도 일정한 값을 가진다라는 전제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문 읽으면서 일단 앞부분에서 주의하셔야 될 건 위치와 속도에 관해서는 상대적이다 하는 데에 이견이 없는 건데요. 시간과 길이에 대해서 지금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는 건지 상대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개념인지에 대해서 견해 다툼이 있다. 이렇게 확실히 화제 잡아주시고요. 관찰자와 무관하게 광속이 같다면 이러한 가정에 기초한다 했으니까 광속이 같다면 광속이 빨라지거나 느려 보이는 것은 변하지 않는 광속에 대해 관찰자의 시간과 공간이 변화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광속 자체는 분명히 변하지 않는 일정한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우리의 관찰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빨라지거나 느려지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더라. 광속 자체가 유지되는데 그 광속이 바뀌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관찰자가 본래 가지고 있던 본인의 시간과 공간이 변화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대요. 그는 시간 간격은 측정하는 기준틀에 따라 달라진다고 보았다. 움직이는 기준틀의 시간은 정지한 관찰자가 측정한 시간인 고유 시간보다 천천히 가는데 이를 시간 지연이라고 한다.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은 관찰자의 시간과 공간이 무엇에 따라 바뀌는지 달라지는지에 대한 설명인 거고요. 측정하는 기준틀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하면서 시작했죠. 이때 이 기준틀의 종류에 일단 움직이는 기준틀이 나온 거예요. 움직이는 기준틀을 가진 경우에 정지한 관찰자가 측정한 시간인 고유 시간보다 훨씬 더 천천히 시간이 흘러간다 하더라. 이를 시간 지연이라고 부른다.
말 그대로 시간이 느리게 흘러간다는 말. 따라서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등속 비행하는 우주선 안에서 과녁을 향해 빛을 쏘고 달 표면에서도 같은 장치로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다른 과녁에 빛을 쏘면 달에서 정지해 있는 관찰자가 보기에 움직이는 우주선 안에 있는 장치에서 쏜 빛이 과녁에 늦게 도착하는 것으로 보인다. 예시 들어준 거고요. 지금은 움직이는 기준틀의 시간이 천천히 간다에 대한 예시일 거니까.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등속 비행하는 우주선이 움직이는 기준틀이 되는 거고요. 이 우주선, 움직이는 기준틀에서 과녁을 향해 빛을 쏘면 정지해 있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과녁에 더 늦게 도착을 하게 된다 하더라. 그 시간이 더 천천히 흘러가게 된다랑 같은 맥락인 거죠. 길이도 관측자에 따라 달라지는데 지금부터는 길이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 전까지는 시간에 대한 설명이었고 길이도 관측자에 따라 달라지는데 정지한 관측자에게는 등속 운동하는 물체가 정지해 있는 물체보다 짧게 보인다. 예를 들어 정지한 달에서 보면 같은 우주선이라도 움직이는 우주선의 길이가 달 표면에 정지해 있는 우주선보다 더 짧은 것으로 보인다. 그대로 예시 들어준 거죠. 운동하는 물체가 더 짧게 보인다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움직이는 우주선, 운동하고 있는 물체의 길이가 훨씬 더 짧은 것으로 나타난다고 하더라. 이런 식으로 정지해 있는 관측자의 입장에서 그 기준 틀이 움직이면 관측자의 시간 및 공간, 길이 인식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말이 되는 거네요. 이 문단, 모순된 것처럼 보이는 이러한 현상을 설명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절대주의를 부정함으로써 오히려 세계의 본질에 관한 실제성을 확보하였다고 볼 수 있다. 이러한 상대성 이론의 영향을 받은 과학 사회학의 연구도 과학에 대한 절대적인 정의를 부정함으로써 진정한 의미의 실제성을 얻으려 한 작업으로 볼 수 있다. 과학에 대한 사회적 상대주의를 주장하는 과학 사회학자들은 과학적 지식은 사회적 요인의 영향을 받아 결정된다고 보았다. 결국 1문단에 적혀 있었던 것과 연결되는 거죠. 그 전에 뉴턴의 이론에 입각한 절대적인 공간과 절대적인 시간, 그런 절대적인 개념들이 아인슈타인의 연구를 통해서 힘을 잃게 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절대주의를 부정한 거고 이게 그대로 과학사회학이라는 것에도 연결되어서 과학적 지식이란 건 절대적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사회적 요인의 영향을 받아서 결정이 되는 것이다 라는 주장이 나왔다는 거예요. 3문단, 블루어는 과학 지식을 설명하기 위한 독자적 영역이 존재하지 않으며 전통적 과학 철학자들의 관점에서는 합리적 근거를 가진 것으로 간주되는 과학 지식들이 실제로는 정치적, 종교적 이념과 같은 사회적 요인들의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보았다. 이 문단의 마지막 문장과 연결되는 거죠. 그는 합리성과는 별개로 당시의 사회적, 정치적 이념에 부합하지 못하는 이론은 과학 지식으로 인정받기 어렵다고 주장하기도 하였다. 합리성과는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관찰 자체에 사회적 요인이 개입하기 때문에 가치 중립적인 관찰에 근거를 두는 전통적 과학 철학의 인식론적 체제가 유지될 수 없으며 주어진 경험적 증거와 양립 가능한 이론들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경험적 증거를 근거로 적절한 이론을 합리적으로 선별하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고 주장하였다. 계속해서 과학의 절대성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들인 거예요. 사회적 요인을 영향을 받고 합리성과 별개로 결정이 되는 거고 관찰하는 것 자체가 이미 사회적 요인이 개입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가치 중립적, 특정한 가치에 편향되지 않은, 가치가 개입되지 않은 객관적인 관찰이란 건 불가능하다라고 내용이 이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적인 그 증거, 그러한 주관이 개입된 경험적인 증거들을 근거로 해서 합리적인 선별이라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는 진리라고 여겨지는 과학 지식이 실제로는 사회적 요인에 의해 결정되며 사회의 합의하에 받아들여지는 것으로 본 것이다. 이러한 과학에 대한 사회적 상대주의는 과학 지식의 객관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그것에 우월한 지위를 부여하는 것을 거부하면서 과학 지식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였다. 이런 식으로 과학에 대한 절대적인 시각을 무너뜨리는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되었어요. 나의 1문단 20세기에 절대주의에 대한 비판이 대두되면서 진리의 절대성을 부인하고 모든 것이 상대적이라고 주장하는 상대주의가 대안으로 떠올랐다. 가의 마지막 문단 내용이랑 동일한 거죠. 하지만 상대주의를 받아들이면 지식이나 진리의 정당성이 확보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였다. 상대주의를 받아들였더니 진리나 지식의 정당성이 확보되지 못하는 문제가 생겼네요. 이거를 해결해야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 로티는 자문화를 중심으로 진리를 판단함으로써 이를 해결하려 하였다. 상대주의의 정당성을 확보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으니까 자문화를 중심으로 진리를 판단하자. 이때 진리를 판단하자는 건 지식이나 진리의 정당성을 확보하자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는 진리를 언어적 공동체가 합의에 이른 것일 뿐이라고 여겼다. 진리에 대한 로티의 개념 정의인 거예요. 진리라는 건 만고불변의 진리인 게 아니라 언어적인 공동체, 같은 언어를 쓰는 공동체가 그냥 합의를 하면 그것이 진리가 된다. 그에게 철학이란 필연적, 보편적인 것에 대한 탐구가 아니라 같은 공동체에 속한 동료들 간의 연대를 고취하는 대화를 의미하는 것이었다. 계속해서 같은 언어를 쓰는 공동체가 대화를 통해서 합의를 하면 철학, 진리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그는 객관성을 중시하는 플라톤의 사상에 오염된 서양 철학을 재건하기 위해서는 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보니까 로티의 입장에서 플라톤이 중시했던 객관성이란 건 서양 철학을 오염시키는 존재네요. 이를 재건하기 위해서는 유대성을 중시하는 작업을 시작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철학의 목적은 사람들이 잠깐의 합치에 의문을 제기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대화하도록 유도하는 데 있다고 말하였다. 사람들이 잠깐은 합치했던 내용, 그 전에 있었던 진리가 되겠죠? 그 전에 있었던 진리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대화하도록 유도하는 게 철학이 하는 역할이라고 해요. 특권적 진리에 대해 끊임없이 의심하는 동시에 방금 앞에 나왔던 문장에서 잠깐의 합치에 의문을 제기해야 된다라고 적혀 있었고요. 이어지는 문장이 특권적 진리에 대해 끊임없이 의심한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 이때 말하는 잠깐의 합치라는 게 기존에 만들어졌던 특권이 되어버린 진리에 해당한다라고 같은 말이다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이것에 대해 끊임없이 의심하는 동시에 대화를 통한 자아 창조의 욕구를 버리지 않는 인물이 로티가 생각하는 새 시대의 인간상이었다. 이 문단 한편 퍼트넘은 개념 체계와 합리적 수용 가능성을 바탕으로 절대주의와 상대주의의 문제를 해결하려 하였다. 마찬가지 계속해서 앞에서 제기되었던 문제점을 해결하려는 건데요. 그에 따르면 대상들을 범주화하는 기능을 하는 개념적 도구들의 집합인 개념체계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대상들을 범주화, 종류별로 유형별로 구별하는 기능을 한대요. 그 개념체계라는 것이 복수로 존재하고 있다. 여러 가지로 존재한다. 예를 들어 사과가 한 개 있을 때 어떤 이는 대상이 한 개라고 생각하지만 어떤 이는 씨앗, 껍질도 각각 하나의 대상이라고 여긴다. 아, 이게 어떤 것을 범주화하는 개념적 도구들인 개념 체계라는 게 사람에 따라 여러 가지로 존재하고 있다라는 말인 거네요. 대상 자체는 객관적으로 존재하지만 그것을 기술하는 방법은 하나가 아니라고 본 것이다. 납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과, 그리고 그 사과 씨앗, 그 사과 껍질 이런 것들은 모두 객관적으로 존재하고 있지만 그것을 기술, 어떻게 설명하는지 그 방법은 사람에 따라 하나의 사과로 설명할 수도 있고 씨앗, 껍질로 설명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는 다원주의적 관점을 인정하면서도 모든 진리가 동등한 가치를 갖는 것은 아니라고 보았다. 이렇게 다양한 복수의 가치체계, 복수의 개념체계가 존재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동일하게, 동등하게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는 다양한 개념체계 속에서 합리적으로 수용될 만한 것들만 진리라고 불릴 수 있고 우리는 이러한 것을 추구해야 한다고 본 것이다. 그러면 처음에 문장에서 시작할 때 퍼트넘은 개념 체계와 합리적 수용 가능성을 바탕으로 진리의 정당성이란 걸 확보하려고 한 거니까요. 개념 체계에 대한 설명해 준 뒤에 여러 가지의 개념 체계 중에서 말 그대로 합리적 수용 가능성, 합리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것들만 진리로서의 정당성을 가지게 된다라고 이어지는 거였어요.
3문단. 퍼트넘은 로티가 진리를 지나치게 문화적 차원과 연결짓는다고 비판하며 이처럼 이상적 구심점이 없는 공동체의 유대성은 상대주의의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였다. 2문단에 있었던 퍼트넘이요. 1문단에 나왔던 로티를 반대하고 있는 거네요. 둘 다 진리의 정당성을 확보할 수 없다는 상대주의의 한계를 해결하려 한 건 동일한 건데요. 근데 로티가 주장했던 그 공동체의 유대성이란 건 결국은 상대주의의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게 2문단에서 읽었던 퍼트넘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로티가 말하는 진리는 이상적 목표를 설정하지 않은 것이므로 합리성을 확보할 수 없다고 본 것이다. 그러면 당연히 퍼트넘 입장에서는 합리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상적인 목표라는 것이 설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내용이 되겠네요. 이때 이상적인 목표가 설정되어 있어야 합리적으로 수용될 거니까요. 로티는 이상적 목표를 바탕으로 진리를 추구하려는 퍼트넘의 이론이 절대주의적 성격을 갖고 있다고 반박하면서 퍼트넘이 로티를 반박한 거에 대해서 이하에서는 로티가 퍼트넘을 재반박하고 있다, 이렇게 구별해 주시면 되겠죠. 앞에서 끊어놓으시고 퍼트넘은 로티가 상대주의로서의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한 건데요. 그에 비해 로티는 퍼트넘이 절대주의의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또 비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박하면서 퍼트넘이 주장하는 이상적 목표도 공동체의 규범과 가치를 기준으로 삼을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였다. 결국 로티가 얘기하기를 퍼트넘 네가 얘기하는 것도 내가 얘기한 것처럼 공동체의 가치를 따를 수밖에 없어. 내 말이 맞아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이와 같은 이들의 논쟁은 상대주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연구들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 1번 문제, 가와 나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가는 나와 달리 상대주의가 절대주의로 변해가는 과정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제시하고 있다. 가에서 이런 내용을 언급한 적이 없죠. 2번, 나는 가와 달리 서로를 비판한 학자들의 주장과 상대주의의 관련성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나에서 읽었던 퍼트넘과 로티가요, 서로가 서로를 비판하고 있었고요. 둘 다 상대주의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한 이론을 펼쳤는데 로티는 상대주의를 상대주의로 해결하려고 한 거고 퍼트넘은 상대적으로 그 상대주의의 문제를 절대주의적 성격으로 해결하려고 했다 하는 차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2번이 정답. 3번. 가와 나는 모두 상대주의를 받아들일 경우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다. 나에서는 지식이나 진리의 정당성이 확보되지 못한다라는 문제점이 있었지만 가에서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틀린 거. 4번. 가와 나는 모두 상대주의가 가진 한계점을 구체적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하고 있다. 가에서는 한계점 자체가 언급되지 않았고요. 나에서도 특정한 사례를 통해서 언급하진 않았으니까 둘 다 틀린 내용이 되겠죠? 5번. 가와 나는 모두 동일한 이론이 상대주의와 절대주의의 성격을 모두 가질 수 있음을 설명하고 있다. 가에서도 나에서도 절대주의와 상대주의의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인물에 대한 내용은 없었으니까 둘 다 틀려요.
2번 문제. 나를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퍼트넘은 세계를 이해하는 기준이 복수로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세계를 이해하는 기준을 다른 말로 바꾸면 개념 체계가 될 거고요. 이 개념 체계가 복수로 존재한다라는 말이 이 문단에 언급이 되어 있었죠. 2번. 퍼트넘은 로티가 주장하는 진리가 합리성을 갖추지 못하였다고 인식하였다. 맞는 말이에요. 3문단에서 로티는 이상적인 목표라는 걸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비판을 했었죠. 3번. 로티는 플라톤의 사상을 계승하여 유대성을 바탕으로 서양 철학을 재건하려 하였다. 읽으면서 강조했어요. 로티는 플라톤의 사상이 서양 철학을 오염시켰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로티가 플라톤의 사상을 계승했을 리가 없겠죠. 3번이 틀린 말. 4번. 퍼트넘은 진리의 판단에 문화적 요소가 지나치게 개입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인식하였다. 문화적 요소가 개입한다는 건 상대주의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특히 로티의 입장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퍼트넘은 로티의 입장을 부정적으로 인식하였다 하면 맞는 말이에요. 5번. 로티는 이상적 목표를 설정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것은 절대주의의 성격을 갖는다고 보았다. 절대주의의 성격을 갖는다고 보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판이 대상이 된다라고 3문단에 언급이 되어 있었죠. 3번 문제. 가를 읽은 학생이 보기의 상황에 대해 보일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보기. 갑녀는 등속으로 달리는 기차에 타고 있고 을수와 병호는 기차 밖에 있다. 을수는 정지해 있고 병호는 기차가 달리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지금 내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한 아이들은요, 이동하는 존재들이고요. 을수만 정지해 있다 하는 거 잡아주세요. 갑녀는 기차 안에서 기차의 운동 방향으로 빛을 쏘았다. 선지 보시면 1번과 2번은 뉴턴이고요. 3, 4, 5번은 아인슈타인이니까 잘 구별해 주셔야 되고요. 뉴턴은 위치와 속도는 상대적이지만 시간과 길이는 일정하다라고 본 사람이었고요. 그에 비해 아인슈타인은 시간과 길이도 상대적인 성격을 가진다라고 주장을 했었죠. 1번. 뉴턴은 갑녀와 을수에게 시간이 동일한 빠르기로 흐른다고 여기겠군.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절대적으로 동일하다. 절대시간이라는 개념이 있었으니까 맞는 말. 2번. 뉴턴은 을수와 병호는 운동 상태가 다르므로 기차의 속도를 서로 다르게 인식할 것이라고 보겠군. 위치와 속도는 상대적이다라고 1문단에 언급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위치와 속도는 상대적인 게 맞는데 시간과 길이는 일정하다, 절대적이다라고 주장한 게 뉴턴이었기 때문에 2번도 맞는 말. 3번. 아인슈타인은 갑녀, 을수, 병호 중 누가 관찰하더라도 광속은 같다고 보겠군. 주의하셔야 돼요. 광속 자체는 일정하다라고 지문에 적혀 있었죠. 다만 그 광속이 사람에 따라, 관찰자에 따라 빨라지거나 느려 보이는 것뿐이지 누가 관찰하더라도 광속 자체는 같아야 한다 하는 거 이해해 주셔야 돼요. 4번. 아인슈타인은 갑녀의 시간이 을수의 시간보다 더 빠르게 흘러간다고 여기겠군.
갑년은 여기에서 움직이고 있는 존재였고요. 지문에 의하면 움직이는 기준틀의 경우 시간이 더 느리게 흘러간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빠르게가 아니라 느리게로 고쳐주셔야 돼요. 4번이 정답. 5번 아인슈타인은 을수에게는 기차의 길이가 정지해 있을 때보다 짧게 보인다고 생각하겠군. 주어가 생략돼 있죠. 정지해 있을 때보다 언제? 기차가 움직이고 있을 때 길이가 더 짧아진다라고 적혀 있으니까 지문에서 언급한 내용과 일치해서 맞는 선지다 하는 거 이해해 주세요. 4번 문제. 기역과 니은의 공통적인 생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공통적인 생각이니까 둘 다 찬성할 내용을 골라주셔야 되겠죠? 1번 진리는 특정 공동체가 합의를 거쳐 받아들인 것이다. 가의 3문단 블루어의 내용에 의하면 절대적인 진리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그 당시에 사회적 요인의 영향을 받아서 사회적 정치적인 이념과 부합을 해야 진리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 블루어는 맞다고 얘기할 거고요. 로티도 마찬가지. 언어적 공동체가 합의에 이른 것이 진리에 해당한다라는 내용이 나의 1문단에 적혀 있었죠. 그래서 1번이 바로 정답. 2번 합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더 객관적인 이론을 선별할 수 있다. 합리적 근거, 객관적이라는 표현 자체가 절대주의의 성질을 갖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둘 다 부정할 거예요. 3번 특정 학문 분야의 지식이 다른 분야의 지식보다 우월한 지위를 가질 수 있다. 블루어는 과학 지식에 우월한 지위를 부여하는 것을 거부했다고 적혀 있었고요. 로티는 사람들이 잠깐 동안에 합치에 이르게 되면 특권적 진리라는 게 발생한다 했으니까 어느 정도 우월한 지위를 가진 지식이라는 게 존재할 수도 있겠죠. 다만 그 우월한 지위가 영원 불변하게 지속되는 건 아닐 거고요. 계속해서 의심을 통해서 다른 새로운 진리가 나올 것이다 하는 건 잡아주셔야 되고요. 근데 3번 선지 자체가 특정 학문 분야의 지식이 다른 분야보다 우월한 지위를 가질 수 있다라고 적혀 있으니까 분야 자체를 다른 분야보다 우월시한다는 점에서는 로티도 부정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실 수도 있어요. 어쨌거나 공통적으로 수용할 내용이어야 되는데 블루어가 확실히 아니니까 3번은 확실히 틀리고요. 4번 보편적으로 인정받는 지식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절대주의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둘 다 거부할 거예요. 5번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가치 중립적 이론을 정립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가치 중립적이라는 건 존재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가치 중립적이라는 것도 절대론에 해당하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상대주의자인 블루어와 로티는 이것을 부정할 것이다.
5번 문제. 가와 관련지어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보기 푸셰는 생명체가 자신의 부모 세대 없이도 유기물로부터 생겨날 수 있다는 견해를 믿어왔고 실험 결과를 통해 이러한 견해를 옹호하였다. 하지만 종교적 신념에 의해 푸세의 견해를 인정할 수 없었던 파스테르는 플라스크 실험을 통해 그의 주장이 잘못되었다는 내용을 발표하였고 파스테르의 이론이 과학 지식으로 인정받게 되었다. 읽으시면서 사회문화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고 있는 거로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다른 학문과 마찬가지로 사회적 인자의 영향으로 과학 지식이 결정된다고 본 팔리는 보수 성향의 나폴레옹이 정치적 목적을 위해 파스테르를 전폭적으로 지지했다는 사실을 바탕으로 파스테르의 이론이 과학 지식으로 인정받은 것은 나폴레옹의 영향이 컸다고 분석하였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팔리라는 사람이 결국 사회 문화적 요인을 강조한 사람이니까요. 가지문에 있었던 블루어와 유사한 입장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1번 선지. 블루어는 푸셰가 파스테르와 달리 가치 중립적으로 자신의 이론을 내세웠다고 보겠군. 모든 과학 지식은 가치 중립적일 수가 없어요. 관찰 자체에 이미 사회적인 요인이 개입하기 때문에 가치 중립적인 인식이란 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1번이 바로 틀린 선지가 되고요. 2번 팔리는 블루어와 마찬가지로 과학 지식의 합리성을 설명하기 위한 독자적 영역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겼겠군. 3문단의 첫 번째 줄에 관련된 내용 언급되어 있었고요. 팔리나 블루어나 같은 내용을 얘기했다 하는 거 우리 파악했으니까 맞는 말. 3번 전통적 과학 철학자들은 파스테르의 이론이 과학 지식으로 인정받게 된 이유를 실험 결과라는 합리적 근거 때문이라고 보겠군. 전통적인 과학 철학자들은요, 합리적인 근거 때문에 절대적인 진리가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맞으니까요. 4번 블루어는 당시 푸셰의 연구 결과가 과학 지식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은 당대의 정치적 이념에 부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보겠군. 맞는 말이죠. 사회적 정치적 이념에 부합하지 못하면 과학 지식으로 인정받기 어렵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요. 5번 블루어는 파스테르가 경험적 증거를 분석할 때 종교적 신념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므로 여기 적혀 있었죠. 그러므로 그의 이론이 사회적 요인의 영향에서 자유롭지 않았다고 보겠군. 맞는 말이네요. 6번 문제. 문맥상 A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우리가 찾아야 하는 단어는 어떠한 합의에 이르다. 이때 이르다는 어떠한 결과에 도달하다와 유사한 단어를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그걸 감안해서 선지를 보시면 4번 선지, 그의 예술성이 완숙의 경지라는 어떠한 상태, 어떠한 결과에 도달하게 되었다로 해석하실 수 있기 때문에 4번이 맞는 말. 여기까지 이 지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